반갑습니다. 카라본입니다. 물건에 관한 사진 다음에 이번 물건의 권리 분석과 예상 배당 순서 참고사항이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남양주 화도읍 금남리의 고급진 2층 전원주택입니다. 전망이 좋고 북한강이 보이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310여 평의 넓은 토지가 있고 정원은 조경수와 조경석으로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서종 IC와 화도 IC가 근거리에 있어서 접근성이 좋아 전원 생활을 하기에 적합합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고 권리관계가 복잡하지 않은 물건입니다. 물건 기본 사항입니다. 사건번호 2020 타경 29015입니다. 관할법원은 의정부 지방법원입니다. 매각기일은 2021년 2월 18일입니다. 감정가는 10억 700만원 정도입니다. 최저가는 감정가에서 30% 저감된 7억 500만원 정도입니다. 토지 면적은 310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71평입니다. 경매기일 등 변동사항은 댓글에 올리겠습니다. 경매 부동산 표시 목록입니다. 토지 목록입니다. 감정가는 7억 5,900만원 정도이고 감정지가는 74만원입니다. 건물 목록입니다. 감정가는 2억 4,100만원 정도이고 감정지가는 114만원입니다. 제시외 건물입니다. 본건이 있는 위치입니다.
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본건입니다. 주변에는 전원주택과 임야가 있습니다. 본건 진입로입니다. 피아노 폭포입니다. 45번 국도입니다. 서울 양양 고속도로입니다. 북한강입니다. 양양 CC입니다. 금남 IC에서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호도 IC에서 20분 내 거리에 있습니다. 마석역에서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본건 진입로입니다. 본건 주변입니다. 본건입니다. 물건에 관련된 사진입니다. 본건은 피아노 폭포 인근에 있습니다. 주위는 펜션, 근린생활시설, 농경지 임야 등이 소재합니다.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시됩니다. 북동측으로 북한강 조망이 일부 가능합니다. 본건까지 차량의 접근이 가능합니다. 남측 인근의 버스 정류장이 소재합니다. 남하향 완경사지대에 평탄하게 조성된 삼각형의 토지로 단독 주택부지로 이용 중입니다. 남동측으로 노폭 약 8m 내외의 포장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위치도입니다. 개황도입니다. 1층 구조도입니다. 2층 구조도입니다. 경매 진행사항입니다. 유찰과 변경이 있었습니다. 2차가 진행 중입니다. 이 물건의 입찰에 참여하시려면 신분증과 도장 최저가의 10%인 보증금을 준비하시고 관할 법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보증금은 수표로 준비해 가시면 편합니다. 등기 내역과 권리 분석입니다. 소유권이 있습니다. 2016년 7월 18일 근저당이 있습니다. 그 후로 근저당과 압류가 있습니다. 소멸 기준 권리는 2016년 7월 18일 근저당입니다. 소멸 기준 권리 이후의 권리는 소멸될 거라 생각됩니다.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 권리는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습니다. 예상 배당 순서입니다. 최저가 낙찰을 기준으로 예상한 배당액입니다. 1순위는 경매 신청 비용입니다. 2순위는 소멸 기준 권리인 근저당이고 배당 후 잔액이 있습니다.
이후 권리등기자들은 배당액은 없고 소멸됩니다. 참고사항입니다. 제시외 건물 포함 일괄 매각입니다. 남측 경계 부분은 석축이 쌓여 있습니다. 위 토지의 현황은 목측에 의한 것이므로 별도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감정가는 경매 개시 일쯤의 시세이기 때문에 입찰 시점의 시세와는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입찰 시점의 매매 시세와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를 확인하시고 입찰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계획 관리지역, 공장 설립 승인지역, 수변구역, 토지 거래계약에 환한 허가구역입니다. 공시지가는 24만원입니다. 입찰하러 법원에 가기 전 해야 할 것들입니다. 입찰에 참가하려고 결정하셨다면 보증금을 수표로 준비하시고 입찰할 물건의 변동사항이 있나 확인하시고 현장 분위기 때문에 실수를 할 수도 있으니 기일 입찰표를 미리 작성해 가는 것도 좋습니다.